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유해영 영문법 제사 다시 십일 강 일반 동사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것도 아주 기본적인 사항이고 이걸 모르면 전혀 말이 안 되니 철저하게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별로 어려운 것은 아닙니다. 동사는 그 모양이 항상 같은 것이 아니다 하는 거예요. 동사는 모양이 고정되어 있지 않아요. 어, 조건에 따라 변한다. 이것을 어형 변화로 한다. 어형이라는 것은 말의 형태가 변한다 이런 뜻이죠. 어형은, 그 변하는 어형은 첫째 원형이 있고, 둘째 현재형이 있고, 과거형이 있고, 과거 분사형이 있고, 현재 분사형, 이 다섯 가지가 있다. 이런 것을 기, 기억해 주기 바랍니다. 동사는 다섯 가지의 형태로 변한다 이런 뜻이죠. 다섯 가지의 어형이 있다 이런 말이에요. 일반 동사는 일반 동사 원형은 기본적으로 현재형과 같습니다. 원형과 현재형은 같아요. 비동사는 다르죠? 예, 근데 일반 동사는 원형과 현재형은 같다. 그러나 현재형이 삼 인칭 단수, 현재를 나타낼 때의 변화형은 예외가 된다. 이때는, 이때는 s나 이에스를 붙이죠. s나 혹은 이에스를 붙인다. 현재형이 삼 인칭 단수 현재, 삼 인칭 단수 현재일 때는 동사는 s나 이에스를 붙인다. 이런 현재형은 삼 인칭 단수 현재를 나타낼 경우에 어미에 s 혹은 이에스를 붙인다. 또 과거형은, 과거형은 원형의 어미에, 이 어미란 말은 말의 끝이라 이런 뜻이죠. 어두, 말의 첫, 어, 앞, 앞쪽, 어미, 말의 뒤쪽 이런 뜻이에요. 원형은 어미에 ed를 붙인다. 보통 ed를 붙이고 그리고 불규칙한 변화형도 있다. 이런 얘기요. 과거형도 마찬가지. 원형 어미에 ed를 붙이고 불규칙한 변형, 변화형도 있다. 현재 분사형은 원형 어미에 아이엔지를 붙인다. 그렇죠? 물론 동명사도 같습니다. 자, 삼 인칭 단수 현재형, 현재 동생 만드는 법, 원형에 s나 s를 붙인다. 또 o로 끝나는 동사는 이에스를 붙인다. does나 goes나 이거죠. S, X, C H, 에스에이치로 끝나는 동사는 이에스를 붙인다. Kiss, kisses, teaches, catches, washes 등이죠. 자 플러스 y로 끝나는 동사는 y를 i로 고치고 이에스를 붙입니다. Carries, flies, studies 이런 거죠. 모음 플러스 y로 끝나는 동사는 s만 붙입니다. Buys, says, plays 이런 것이죠.
과거형입니다. 과거형과 과거분사의 어형 변화는 규칙동사와 불규칙동사의 두 가지가 있다. 과거분사나 과거나 과거분사는 규칙동사와 불규칙동사의 두 가지가 있다. 규칙동사는 원형에 ed를 붙인다. Wanted, worked, worked. 또 e로 끝나는 동사는 d만 붙인다. Loved, liked, uh, lived, liked죠. 자음 플러스 y는 y를 i로 고치고 ed를 붙인다. Studies, cried, uh, tried 이런 얘기죠. 모음 플러스 y는 그냥 ed를 붙인다. Destroyed, played. C로 끝나면 ked를 붙인다. Picnicked, mimicked 이런 얘기죠. 자음 플러스 단자음으로 끝나는 일음절 동사는 자음을 겹치고 ed를 붙인다. Stopped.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으로 끝나는 일음절 동사는 stopped, begged, robbed 이런 얘기죠. 두 음절 이상의 동사의 경우 마지막에 액센트가 있고, 자, 어미의 자음이, 어미란 말은 이제 말 끝입니다. 자음이 하나일 때 자음을 겹친 후에 ed를 붙인다. Omitted, occurred, permitted 이런 얘기죠. 불규칙 동사는 A의 형, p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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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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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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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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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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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read, spread, spread 이런 것이 같다는 얘기예요. 현재형이나 과거형이나 과거 분사형이 같다. 에이비씨형 이건 다른 경우. See, saw, seen, do, did, done, know, knew, known. 에이비비형 과거나 과거 분사형이 같은 거. Find, found, found, say, said, said, meet, met, met 이런 거죠. 에이비에이형 이것은 현재형과 과거 분사형이 같은 거. Run, ran, run, come, came, come 이런 것이죠. 혼동하기 쉬운 어형 변화. Lie, lied, lied 거짓말하다. 이건 lie, lay, lay 눕다. Lay, laid, laid 눕히다 이런 뜻이 다 다르죠. 눕다 하고 눕히다는 다른 거죠. Have laid the girl. 이건, 예, 이건 무슨 뜻일까요? 그 여자를 눕혀본 적이 있습니까? 눕혀본 적이 있습니까? 이런 얘기죠. 눕혀본 적이 있습니까? 이게 무슨 뜻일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 숙녀를 눕혀본 적이 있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Have you have sexual intercourse with the lady? 이것은 사실은 그 여자와 성적인 예, 접촉을 한 적이 있습니까? 이런 뜻입니다. 눕혀본 적이 있냐? 그러니까 그런 말이죠. <laughs> 그렇게 표현되는 겁니다. Fall, fell, fall, 넘어지다. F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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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뜨리다. 이런 얘기죠. Find, found, found, 발견하다. Found, founded, found, 설립하다. 이런 뜻이에요.
Become, became, become, 무엇이 되다. Welcome, welcomed, welcome, 환영하다 이런 뜻입니다. 현재 분사형을 만드는 법. 동사 원형에 ing를 붙인다. Walking. e로 끝난 동사는 e 빼고 ing를 붙인다. Writing, seeing. Seeing은 예입니다. 이거는. 아, I, e로 끝나면 i를 y로 바꾸고 ing를 붙인다. Dying, lying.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으로 끝나는 일음절 말과 이음절 이상의 말로 뒤에 액센트가 있으면 자음을 겹치고 ing를 붙인다. Swimming, beginning 이런 얘기입니다. 자, 부정문 만들기. 부정문은 do not이나 does not이나 did not을 이용해서 만든다. I do not know, 모른다. He does not know, 그는 모른다. He did not know, 그는 몰랐다. Do you know that? Do, do not you know? 당신은 몰랐습니까? 이런 뜻이죠. 자, 이상 설명한 것은 참 모르면 말도 안 되는 이것을 별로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많은 것 같으나 결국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으니 여러분들 잘 하나하나 꼼꼼하게 공부해 보기 바랍니다. 자, 이게 다음은 초기 불교에 대한 설명이다. 부정문이 어떻게 쓰는지 살펴보자. But most people don't understand this point, so they hold on to many desires and anger. I like this. I don't like this. People live their whole lives like this, with a great deal of desire for impermanent things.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이 점을 이해하지 못하여 그들은 많은 욕망과 분노에 집착한다. 나는 이것을 좋아해. 아니야, 나는 이것을 싫어해. 사람들은 영원하지 못한 것들을 위해 많은 욕망과 함께 전 생애를 이와 같이 살아간다. 한번 <laughs> 잘 읽어보세요. 자, 의문문 만들기. Do, does, did를 이용해서 만든다. Do you know? Does he know? Did he know? Do you not, do not you know? 이렇게. 다음은 예수님이 필레이트에게, 이게 우리가 본래 빌라도라고 하는 것이죠. 어, 저 개신교 성경에 빌라도라 하는 그 필레이트입니다. 아, 그때 이제 얘기죠. Are you the king of the Jews? 당신은 유대인의 왕입니까? Pilate asked Jesus. 필레이트가 예수께 물었다. Jesus answers, Does this question come from you or have others did you about me? Pilate replied, Do you think I'm a Jew? 자, 해석해보자. 그대는 유대인의 왕이요? 빌라도가 예수께 물었다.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이러한 질문이 당신이 하는 것이요, 아니면 다른 사람이 나에게 대하여 말한, 당신에게 말한 것이요? 빌라도가 대답하였다. 당신 생각에 내가 유다인이라고 생각하오?
자, 동사에 대해서 아주 기본적인 설명을 했습니다. 이것이 여러분 이제 처음 공부하는 분들은 꽤 복잡한 것 같은데 사실 이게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하나하나 공부해 보시고요. 에, 영, 모든 영상 강의는 영상 강의만 가지고는 그게 공부가 잘 안 돼요. 그 영상 강의를 뒷받침하는 자료가 있어야 됩니다. 유해영 영문법에서는 자료를 제공하고 있어요. 다음이나 네이버에 유해영 박사를 이제 검색하면, 유해영 박사나 유해영 영문법을 검색하면 본인의 블로그에서 자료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